오늘 새벽은 날씨가 좀 풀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봄을 향해 가는 느낌이 드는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약 300m 앞 시속 30km.
오늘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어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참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기도를 하면 그 기도가 이루어지고, 우리가 2002년 월드컵도 꿈은 이루어진다, 기도하는 마음이잖아요. 꿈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기도하는 마음이에요. 아시안컵 64년 만에 들게 하소서, 기도하는 마음이고 이루어지길 바라고 그런 마음이잖아요. 그 꿈들은 보면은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보여지는 게 아니고 더디 이루어진다, 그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좀 이야기를 해볼 게 한 세 가지 정도 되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일인 것 같아요. 주일마다 고등학생이면은 그 고등학교 1학년, 고등학교 2학년 그 친구 또래들이 있는데, 그 또래들이 주일마다 노는 거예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이제 교제한다라는 말을 쓰는데, 예배를 마치고 뭐 어느 햄버거 집을 가든 아니면 예전에 뭐 롯데리아 이런 데 잘 돼 있었고, 또는 이제 축구를 하든 아니면 그 친구 집에를 가든 그런 식으로 주일을 보냈었는데, 한 번은 이렇게 어떤 자매 집에 우리 친구들이 다 갔는데, 참 그 어머님께서 음식을 내어 주시는데 참 그 음식이 참 먹음직스럽고 보기에 이쁘고 참 좋은 음식들이라, 그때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살면서 내가 참 음식 잘하는 참 그런 자매를 만나고 싶다, 그런 마음이 처음 들었었거든요. 그렇게 항상 때에 따라 기도하면서 지내었는데, 그 이후 제가 29에 결혼을 했으니까, 결혼을 하고 그 결혼이 현실이 되어서 우리 아내의 모습을 보니까 고등학교 때 그냥 내가 참 보기 좋고 참 좋아 보여서 내가 앞으로 만날 자매가 저런 모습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기도했는데, 10년 넘어 지나서 내 앞에 펼쳐진 모습을 보니
약 300.
그 자매가 완전 맛집에 줄 서서 먹는 그 식당집에 이제 따님인 거예요. 어머님이 하시는 것들을 어깨 너머 보면서 그대로 다 따라할 수 있는 우리 아내인데, 그 식당집 딸이니까 음식을 얼마나 잘하겠어요. 참 놀랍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아주 10년 이상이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했던 기도가 잊혀질 만할 때 이루어진 거예요. 어떻게 보면 나 스스로도 거의 잊어갔는데 10여 년이 지난 그 시간에 내 앞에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참 그런 게 참 감사하다. 내가 잊고 지낸 그 기도마저도 들어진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마찬가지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 시기인데 저는 참 제 스스로가 저 자신에게 불만이 있었어요. 참 용기가 없고 부끄러움이 많고 어디 무대에 갔을 때 참 많이 떨리고 내가 원하는 말을 잘 이렇게 서술해내지 못하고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기도를 했어요. 참 담대한 마음을 달라고, 용기를 달라고 그런 기도를 했는데 또 마찬가지로 정말로 많은 시간이 지났죠. 그렇게 해서 결혼도 하고 딸도 가지고 아들을 가지고 했는데 우리 아들이 보면 참 담대한 거예요. 어디에 나가도 어느 곳에서도 제가 보기에도 좀 무대 체질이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참 담대하고 용기 있는 모습을 가진 아들을 보면서 아, 내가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했더니 내 자녀를 저렇게 담대하게 만들어 주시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자녀를 향하여 또는 나 자신을 향하여 기도들에는 큰 힘이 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또 떠오르는 것은 저희 할머님이시거든요. 저희 할머님이 제가 한 번은 SNS에도 올린 적이 있는데 저희 할머님께서 21년에 12월에 이렇게 돌아가시게 됐는데 그때 연세가 96세셨거든요. 근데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할머니를 항상 보면 할머니 나 20살 때까지만 살아줘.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12살 정도로 치면은 55 플러스 하면은 60 한 7 되잖아요. 그러면은 20살까지만 살아줘 하는 게 앞으로 이제 5년 이상 살아야 되는 거니까 할머님이 그거를 참 뭐라고 하는 거예요. 나이 먹고 오래 살면 안 된다고. 아유, 그런 말 절대 하지 마라고. 그리고 이제 20대가 되었고 그러면 그때 또 결혼할 때까지만 살아줘. 그러니까 예끼 녀석 하면서 아주 호되게 저를 혼을 내면서 그렇게까지 살아서 뭐 하냐고.
그리고 결혼했어요. 아주 결혼하고 좋은 모습 잘 보시고 우리 며느리라고 하면서 참 이뻐하시고 했어요. 참 복덩어리가 들어왔다면서 참 기뻐하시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한테 할머니 이렇게 기도가 이루어지는데 우리 손주 나올 때까지만 한번 살아주세요. 그때는 할머니도 포기하신 거예요. 아이고 그래, 그냥 살겠다 보니까 낳고, 그렇게 해서 또 사시고, 또 아들 나올 때까지 좀 살아주세요. 또 사시고, 그렇게 이제 보내어 가시다가, 제가 참 할머님하고 초등학교 때부터 대화를 참 많이 나누면서 자란 케이스인데, 새벽마다 기도 많이 하시는 분이시니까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는 기도가 뭐예요? 하니까 우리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아, 나는 정말 자는 숨에 가고 싶다.
약 300m 앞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안 아프고 자는 숨에 가고 싶어. 그런 말씀을 하셔서 기억을 하면서 항상 지냈거든요. 그 할머님의 기도에 대해서. 그래서 볼 때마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는 자는 숨에 이제 가는 게 마지막 기도고 목표인데 참 기도대로 될 것 같다. 기도 나도 많이 할 테니까, 이런 식으로 대화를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80, 90대가 넘어가시면서 이제 100살까지 사시겠다고 이렇게 하면서도 그때 가서는 이제 할머니도 포기하신 거예요. 허허 웃으면서 아이고 그러겠냐 하면서 또 몇 번 또 위기를 넘기시면서 또 위기 넘기시면 또 쭉 오래 또 계시고 이렇게 계시면서 이제 병원에 이렇게 계시면서 돌아가시는 과정이 그야말로 이제 96세시고 하니까 정말 평생을 살아오시면서 열심히 살아오시면서 그 하는 호흡들이 이제는 기력을 다해서 더 호흡을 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러서 자연스럽게 이제 숨을 거두시면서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면서 참 우리 할머니 마지막 기도가 저렇게 이루어지구나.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매사에 평소에 우리가 자녀에 대해서 또한 또는 아내에 대해서 또는 가족에 대해서 친구에 대해서 하는 모든 기도들이 그 기도대로 이루어져 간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희 할머니도 어떻게 보면은 그 기도하는 기간들이 항상 10년 주기로 있었고, 또 마지막 기도는 96세 숨을 거두는 그때 이루어지게 되는 거였잖아요. 참 그 기도들이라는 것이 참 더디다. 더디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뭐 공부에 저는 항상 적용을 많이 하려고 하거든요. 바로바로 이루어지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결국은 이루어지니까 그 마음으로 그 바람대로 끝까지 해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오늘 좀 가져봅니다. 참 돌아보면 모든 것이 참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돌아보면 감사할 순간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들을, 공부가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한 어떤 목표에 대한 어떤 기도들은 바로바로 이루어지지 않고 좀 더디 이루어진다. 그래서 좀 기다림이 필요하니 조급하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그런 바람을 가지면서도 잊고 현실에 집중해서 몰입해서 살다 보면 어느 순간 그 바람이, 오랜 바람들이 이루어져 있는 그런 순간들이 오게 된다. 함께 바라고 원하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이런 참 학창시절 그리고 힘든 시간들이 잘 넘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새벽남 새벽 아침에 드림엔이었습니다.